이 도시에서 가장 화려한 벤츠 매장은 남산이 내려다 보이는 강남의 큰 대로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유리와 금속으로 지어진 건물은 햇빛을 받아 반짝이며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냈죠. 매장 안으로 들어서면 반들반들 광이 나는 바닥에 최신형 벤츠 모델들이 가지런히 전시되어 있고 직원들은 모두 깔끔한 정장 차림으로 고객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김순덕 75세 할머니입니다. 오늘 벤츠 매장을 방문하려고 합니다. 예전부터 벤츠 차량에 관심이 많았지만 구매할 기회가 없었어요. 이제 기회가 왔다고 생각했죠. 오랫동안 입어 낡은 회색 면바지에 조금 해진 카디건을 걸치고 매장 문 앞에 섰습니다. 머리는 간단히 뒤로 묶었고 화장도 하지 않았어요. 평소에 꾸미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서 이렇게 편안한 차림으로 다니는 것이 습관이 되었죠. 손에는 오래된 가방 하나만 들고 있었습니다. 매장 문을 열고 들어서자 차가운 에어컨 바람이 얼굴에 닿았어요. 매장 내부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웅장했습니다. 반짝이는 새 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직원들은 정장을 입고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죠. 천천히 매장 안으로 걸어 들어가자 몇몇 직원들이 나를 흘끔흘끔 쳐다봤어요. 하지만 누구도 다가와 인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눈빛에서 불편함을 느꼈죠. 혹시 내 옷차림이 이곳과 어울리지 않아서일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30대 남성 직원이 나를 힐끔 쳐다보더니 동료에게 무언가 속삭였어요. 그리고는 마지못해 내게 다가왔습니다. 어디 가세요? 어머니 여긴 비싼 차만 팔아요. 그의 목소리에는 노골적인 무시가 담겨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는 평정심을 유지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차를 좀 구경하고 싶은데요. 혹시 견적도 받을 수 있을까요? 이상훈 직원이라고 이름표에 적혀 있는 그 남자는 한숨을 쉬더니 내 질문을 대충 흘려들었습니다. 아마도 내가 시간 낭비라고 생각했나 봐요. 그는 불친절하게 카탈로그 한 장을 건네며 대충 설명했습니다. 이건 우리 매장에 있는 차량 종류고요. 가격이 부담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가장 저렴한 모델도 5천만 원이 넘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카탈로그를 자세히 살펴봤어요. 특히 관심 있던 최고급 모델 페이지에서 오래 머물렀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어서 물어보려 했지만 이상훈은 이미 다른 곳으로 시선을 돌리고 있었죠. 매장 안에서 다른 직원들도 내 모습을 힐끔거리며 수군거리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한 여직원은 동료에게 작게 속삭이며 나를 가리켰죠. 분명 내 낡은 옷차림과 소박한 모습이 이 화려한 매장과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혼자서 좀 더 구경해도 될까요? 라고 물었지만 이상훈은 대답 대신 어깨를 으쓱할 뿐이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나를 도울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아무도 내게 진지한 관심을 보이지 않았죠. 천천히 매장을 둘러보며 전시된 차량들을 감상했습니다. 검은색 세단부터 은색 스포츠카까지 모두 아름다웠어요. 특히 매장 중앙에 놓인 최신형 벤츠 S클래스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랫동안 꿈꿔왔던 바로 그 모델이었죠. 그 차에 다가가 조심스럽게 내부를 들여다봤어요. 가죽 시트의 고급스러운 향기가 느껴졌습니다. 손으로 문을 살짝 만져보니 차가운 금속 감촉이 좋았어요. 언젠가 이런 차를 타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이 바로 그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저기요, 이 차 가격이 얼마인가요? 라고 물었지만 주변에 있던 직원들은 모두 바쁜 척 다른 곳을 쳐다봤어요. 한참을 기다린 끝에 이상훈이 마지못해 다가왔습니다. 이 모델은 1억 8천만 원입니다. 할머니, 그리고 여기서 차를 사실 거 아니면 만지지 마세요. 그의 말투는 더욱 무례해졌어요. 그는 계속해서 나를 이 매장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으로 취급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서서히 분노가 일어났지만 겉으로 드러내지 않았어요. 평생 참고 견디며 살아온 세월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으니까요. 이상훈과 다른 직원들이 조금 떨어진 곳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왜 자꾸 오는 거야? 시간 낭비라니까. 구매할 능력도 없으면서. 그들의 말이 내 귀에 똑똑히 들렸어요. 마음이 아팠지만 표정을 감추고 고개를 들었습니다. 평생 고생해서 모은 재산이 있는데 이렇게 무시당하는 것이 씁쓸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참기로 했습니다. 견적서 한 장 받을 수 있을까요? 내일 다시 올게요. 라고 말했지만 이상훈은 피식 웃으며 대충 카탈로그에 가격표를 끼워 주었어요. 할머니, 내일 오실 필요 없어요. 그냥 집에서 편히 쉬세요. 여긴 어르신들이 오는 곳이 아니에요.
그 말에 깊은 모욕감을 느꼈지만 대꾸하지 않았습니다. 카탈로그를 가방에 넣고 조용히 매장을 나섰어요. 밖으로 나오는 순간 매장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분명 나를 비웃는 소리였겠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옷차림과 나이 때문에 사람들에게 이렇게 무시당하는 것이 익숙하지만 오늘은 유독 마음이 아팠어요. 하지만 동시에 내일을 위한 계획이 머릿속에 떠올랐습니다. 그들에게 교훈을 주고 싶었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소중한 교훈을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침실 옷장으로 향했습니다. 평소에는 열어보지 않는 옷장 깊숙한 곳에서 특별한 의상들을 꺼냈어요. 오랫동안 보관해 두었던 고급 정장과 액세서리들이었습니다. 비싼 행사나 중요한 모임에만 입던 옷들이죠. 손으로 천천히 옷감을 쓰다듬으며 내일을 위한 준비를 시작했어요. 내 인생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남편과 함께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밤낮 없이 일했어요. 한 푼 한 푼 모아 부동산에 투자했고 운 좋게도 그 땅들이 모두 값어치가 올랐죠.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난 후에도 꿋꿋이 사업을 확장했습니다. 결국 수십억의 자산을 가진 사람이 되었지만 검소한 생활 방식은 변하지 않았어요. 남들이 내 재산을 알아채지 못하게 평범한 옷을 입고 소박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달라질 거예요. 그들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겉모습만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비싼 화장품으로 정성껏 메이크업을 하고 머리도 전문가처럼 손질했어요. 고급스러운 네이비 컬러의 정장을 입고 진주 목걸이와 귀걸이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손목에는 오랫동안 간직해온 명품 시계를 찼고 발에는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구두를 신었어요. 거울 앞에 서서 나 자신을 바라보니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사람 같았습니다. 집을 나서기 전 금고에서 오랫동안 보관해 두었던 블랙카드를 꺼내 지갑에 넣었어요. 이 카드의 한도는 사실상 무제한이나 다름없었습니다. 평소에는 절대 사용하지 않는 카드였지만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요. 택시를 타고 벤츠 매장으로 향했습니다. 차 안에서 내가 하려는 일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봤어요.
복수심에서 하는 일은 아닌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중요한 교훈을 주기 위한 일이라고 마음을 다잡았어요. 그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말이죠. 매장 앞에 도착했을 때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어제와는 다른 감정이었어요. 어제는 모욕감과 서글픔이었지만 오늘은 기대감과 약간의 긴장이 섞인 느낌이었습니다. 심호흡을 하고 매장 문을 밀었어요. 문이 열리는 순간 차가운 에어컨 바람이 다시 얼굴에 닿았습니다. 어제와 같은 장소지만 오늘은 모든 것이 달라 보였어요. 직원들의 시선이 일제히 내게로 향했습니다. 그들의 눈에는 존경과 관심이 담겨 있었죠. 어제의 경멸과는 완전히 다른 태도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떤 차량을 찾고 계신가요? 한 여직원이 환한 미소와 함께 다가와 인사했어요. 미소를 지으며 천천히 매장 안으로 걸어 들어갔습니다. 직원들은 내게 최고의 대우를 하려 애썼어요. 아무도 나를 어제 방문했던 그 허름한 차림의 할머니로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당연히 그럴 테죠. 내 외모는 완전히 달라졌으니까요. 남자 직원 하나가 다가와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희 매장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차 한 잔 드시겠습니까? 네, 커피 한 잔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요. 라고 대답하며 천천히 매장을 둘러봤습니다. 어제와 같은 차들이 전시되어 있었지만 오늘은 그 차들이 더욱 가까이 느껴졌어요. 직원들의 태도가 달라지니 매장의 분위기도 달라진 것 같았습니다. 이상훈이 커피를 들고 다가왔어요. 그는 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환한 미소로 커피를 건네며 말했죠. 오늘은 어떤 모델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고객님? 어제 견적을 부탁드렸었는데 기억 못하시나 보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상훈의 얼굴에서 미소가 사라졌어요. 그는 잠시 혼란스러운 표정을 지었다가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어제 자신이 무시했던 할머니가 바로 지금 눈앞에 있는 세련된 여성이라는 사실을 깨달은 거죠. 그의 눈에 당혹감이 역력했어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제가 어제라고 말을 더듬는 이상훈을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그의 얼굴이 점점 붉어지더니 급기야 땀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어제의 불친절한 태도가 생각났는지 그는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어제 이 매장을 방문했어요. 이 직원을 포함해 여러분 모두가 내게 얼마나 불친절했는지 기억나세요? 라고 목소리를 약간 높였습니다. 매장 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모든 직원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몇몇은 서로를 쳐다보며 당황한 표정을 지었죠. 특히 어제 나를 놀렸던 직원들의 얼굴이 굳어버렸어요. 어제는 낡은 옷을 입고 화장도 하지 않은 할머니였기 때문에 여러분은 내가 이 비싼 차를 살 능력이 없다고 판단했죠. 하지만 오늘은 다르게 보이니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상훈은 이제 완전히 얼어붙은 표정이었어요. 그는 어제 자신의 무례한 행동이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깨달은 듯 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매장 매니저로 보이는 사람이 급히 다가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고객님, 직원들이 불편을 드렸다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고객님을 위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아직 마음속의 불편함은 가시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태도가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행동으로 넘어갔어요. 내 계획의 두 번째 단계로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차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라고 말하며 매장 중앙으로 걸어갔습니다. 매장 중앙에 전시된 최고급 모델 앞에 섰습니다. 검은색 벤츠 S클래스였어요. 어제 바라만 보았던 그 차죠. 손으로 부드럽게 차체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이 차에 관심이 있어요. 어제 물어봤을 때는 아무도 제대로 설명해주지 않았지만요. 매니저는 어제 있었던 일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사과하며 차에 대해 열정적으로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엔진 성능부터 내부 옵션 안전 기능까지 상세히 알려주었습니다. 이상훈과 다른 직원들은 조금 떨어진 곳에서 불안한 표정으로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어요. 매니저의 설명을 듣고 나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보가 마음에 들었어요. 하지만 아직 결정을 내리기 전에 다른 모델도 보고 싶었죠. 매장을 천천히 둘러보며 다른 차량들도 살펴봤습니다. 직원들은 내 뒤를 바짝 따라다니며 질문에 즉각 대답했어요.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대우였습니다.
그러다 문득 은색 쿠페가 눈에 들어왔어요. 우아하면서도 스포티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 나이와는 어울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평생 한 번쯤은 타보고 싶었던 스타일이었죠. 이 차도 괜찮네요. 이것도 구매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매니저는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다가 이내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물론입니다. 고객님 최고의 선택이십니다. 두 대를 함께 구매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작은 차도 함께요 라고 말하며 멀리 있는 소형 세단을 가리켰습니다. 매니저의 눈이 커졌어요. 그는 내가 농담하는 줄 알았는지 잠시 웃음을 지었다가 내 표정이 진지한 것을 보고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네, 물론이죠. 고객님 세 대를 모두 구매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큰 차는 제가 타고 쿠페는 취미용으로, 그리고 작은 차는 제 조카에게 선물할 거예요. 모두 풀옵션으로 준비해 주세요 라고 말했어요. 매장 안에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직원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어요. 이상우는 얼굴이 창백해진 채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어제 자신이 무시했던 할머니가 수억 원 상당의 차를 한 번에 세 대나 구매하려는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듯 했어요. 결제는 어떻게 진행할까요? 고객님, 매니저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카드로 한 번에 결제할게요 라고 대답하며 고급 가죽 지갑에서 블랙카드를 꺼냈어요. 카드를 건네자 매니저의 손이 살짝 떨렸습니다. 그는 카드를 받아들고 사무실로 향했어요. 잠시 후 매니저가 돌아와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모든 결제가 정상적으로 처리되었습니다. 고객님 차량은 일주일 내로 모두 준비될 예정이며 원하시는 색상과 옵션으로 맞춤 제작해 드리겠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기분이 나쁘지 않았어요. 오히려 상쾌한 느낌이었죠. 평생 검소하게 살아온 나였지만 오늘만큼은 내가 일궈온 성공을 조금 누려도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매니저는 계약서를 가져왔습니다. 차분하게 내용을 읽어본 후 서명했어요. 평생 사업을 하며 수많은 계약서에 서명해 왔기 때문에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있었죠. 모든 절차가 마무리되고 나니 매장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직원들은 내게 존경의 눈빛을 보내며 어떻게든 도움이 되려고 노력했어요. 이제 계약이 모두 끝났으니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매니저와 직원들이 모두 귀를 기울였습니다.
어제 이 매장에 왔을 때 나는 그저 평범한 옷차림의 노인이었어요. 그때 여러분은 내가 돈이 없어 보인다는 이유로 무시했습니다. 특히 이상훈 씨는 내게 매우 불친절했어요. 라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이상훈은 고개를 숙이고 땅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얼굴이 붉어진 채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부끄러운 표정으로 서 있었죠. 사실 나는 오랫동안 이 차를 사고 싶었어요. 그리고 어제 바로 여기서 차를 구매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태도 때문에 마음이 바뀌었죠. 오늘은 단지 여러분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다시 왔어요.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요라고 말했습니다. 매장 안에 침묵이 흘렀어요. 누구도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내 말이 그들의 마음에 깊이 와닿았는지 모두 생각에 잠긴 표정이었죠. 저는 평생 고생하며 이 돈을 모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식당 일을 하고 밤낮 없이 일했어요. 지금 이 나이에도 여전히 검소하게 살고 있고 평소에는 화려한 옷을 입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나를 무시해도 된다는 뜻은 아니죠. 모든 사람은 존중받을 자격이 있어요. 라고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매니저가 다가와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의 불찰로 큰 신뢰를 드렸습니다. 고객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직원 교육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그의 사과가 진심으로 느껴졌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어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도 이 일을 통해 무언가 배우셨으면 좋겠네요. 이상훈이 마침내 고개를 들고 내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눈에는 진심 어린 후회가 담겨 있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어제 제가 너무 무례했습니다. 고객님께 큰 신뢰를 드려 정말 죄송합니다. 그의 사과를 받아들이며 미소 지었어요. 괜찮아요. 이제 교훈을 얻으셨으니까요. 앞으로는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대해주세요. 그게 제가 바라는 전부입니다. 매장을 나서기 전 뒤돌아보았습니다. 직원들은 모두 깊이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나는 가벼운 미소로 응답하며 매장을 떠났습니다. 밖으로 나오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었어요. 오늘의 행동이 그들에게 중요한 교훈이 되었기를 바랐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오늘 있었던 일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교훈을 주고 싶다는 마음으로 시작했지만 실제로 일을 진행하다 보니 복잡한 감정이 들었어요. 내가 너무 과했던 것은 아닌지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태도 변화를 보니 내 행동이 의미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죠. 일주일 후 벤츠 매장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차량이 모두 준비되었다는 연락이었어요. 매니저가 직접 전화해서 정중하게 픽업 일정을 문의했습니다. 그의 말투는 진심 어린 존중이 담겨 있었어요. 다음 날 매장을 다시 방문했습니다. 이번에는 평소처럼 편안한 옷차림이었어요. 검은색 면바지에 단정한 블라우스를 입고 최소한의 화장만 했죠. 화려하지 않지만 깔끔한 모습이었습니다. 매장에 들어서자 직원들이 모두 밝은 미소로 맞이해 주었어요. 이제 그들은 옷차림이 아닌 사람 자체를 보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매니저가 다가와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김순덕 고객님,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량이 모두 준비되어 있습니다. 뒤따라 나온 이상훈의 모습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오만한 태도가 아닌 진정한 서비스 정신으로 고객을 대하고 있었어요. 제가 직접 차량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고객님 문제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해 주세요. 그의 변화된 모습에 미소 지었습니다. 고마워요. 이상훈 씨 차량을 직접 확인하고 싶네요. 세 대의 차가 매장 앞에 나란히 전시되어 있었어요. 모두 최고급 옵션으로 완벽하게 준비된 차량이었습니다. 천천히 둘러보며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어요. 특히 검은색 S클래스는 내가 오랫동안 꿈꿔왔던 바로 그 차였습니다. 매니저가 함께 차량을 살펴보며 자랑스럽게 설명했어요. 모든 차량은 고객님께서 요청하신 대로 최고급 옵션으로 준비했습니다. 특히 안전 기능을 강화했고 편의 시설도 최신 모델로 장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성껏 준비해 주셨네요. 라고 대답했어요. 모든 차량을 확인한 후 사무실로 들어가 마지막 서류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제 정말로 차량의 주인이 되었어요. 평생 열심히 일하고 모은 돈으로 제대로 된 투자를 한 기분이었습니다. 물론 세 대나 구매한 것은 계획에 없던 일이었지만 조카에게 선물할 차도 있고 나 자신을 위한 선물도 있으니 후회는 없었어요. 매니저가 차량 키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고객님, 저희가 지난번에 드린 불편함에 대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저희 매장의 서비스 정신을 완전히 새롭게 했습니다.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정말로 변화가 있었는지 지켜볼 테니 앞으로도 모든 고객을 동등하게 대해주세요. 겉모습이 아닌 사람 자체를 보는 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라고 진심을 담아 말했어요. 매장을 나서기 전 이상훈이 다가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고객님, 이번 일로 정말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앞으로는 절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검은색 S클래스에 올라탔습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의 촉감이 좋았어요. 천천히 핸들을 잡고 시동을 걸었죠. 조용하게 엔진이 돌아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제 이 차는 내 것이었어요. 오래 기다려온 순간이었죠. 집에 도착해 차고에 새 차를 주차했어요. 조카에게 선물할 차는 다음 주에 배달하기로 했습니다. 조카는 아직 내가 이런 고급차를 샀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그 아이의 놀란 표정을 상상하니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거실로 들어가 소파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는 석양이 지고 있었어요. 오늘 있었던 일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죠. 벤츠 매장에서의 경험은 단순히 차를 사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주는 기회였어요. 다음 날 아침 신문을 보다가 흥미로운 기사를 발견했습니다. 지역 신문의 작은 코너에 벤츠 매장의 새로운 서비스 정신에 대한 기사가 실려 있었어요. 매장 매니저의 인터뷰가 포함되어 있었죠. 그는 모든 고객을 동등하게 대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내 이름은 언급되지 않았지만 확실히 지난 일이 그들에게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한 달 후 우연히 그 벤츠 매장 근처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호기심에 다시 들러봤어요. 이번에도 평범한 옷차림이었지만 직원들의 태도는 이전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든 고객에게 동등한 존중을 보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나이 든 고객들에게도 친절하게 대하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상훈도 변해 있었어요. 그는 수수한 차림의 노부부에게 열심히 차를 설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단지 구경만 하러 왔다고 말했음에도 이상훈은 진심 어린 태도로 응대했어요. 내가 준 교훈이 정말로 그의 마음에 와닿았나 봅니다.
매장을 나오며 생각했습니다. 세상에는 나처럼 겉모습과 다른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부자임에도 검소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어려움 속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는 사람도 있죠. 중요한 것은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라는 것을요.